안녕하십니까. 비멕스 대표 이희웅입니다. 저희 비멕스는 공정통합관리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산업 현장의 이제 위험한 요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안전과 보건 이런 항목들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설비를 관리하고 작업자를 관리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을 알고 나서 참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. 부산에서 저희 기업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고 서로 작은 기업과 큰 기업에서 서로 연대를 해서 서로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모습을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에서 알 수 있었는데요. 저희가 스마트 플랫폼 기업 인큐베이팅 사업을 통해서 지원을 받으면서 참 많은 기업의 성장이나 저희 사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도움을 얻었습니다. 앞으로 저희도 이런 부분들을 좀 제공을 해줄 수 있어 가지고 작은 자영업자분이나 타 그 소외계층에 있는 분들이 도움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도 부산의 발전을 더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기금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에서 저희 비멕스에 도움을 줬던 것처럼 앞으로도 더 많은 업체들을 도와주고 자영업자를 지원함으로써 부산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부산형 사회연대기금이 되었으면 합니다. 부산형 사회연대기금 화이팅!